젠더바에서 일하면은 꽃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꽃밭에 있다가 왜 내가 나왔겠니? 그게 꽃밭이면. 모든 일이든 잘 버는 사람이 있고 못 버는 사람 있잖아. 내가 하는 지금 이 직업도 잘 버는 유튜버가 있고 못 버는 유튜버가 있잖아. 막 기사 같은 거 보면은 유튜버들 막 되게 쉽게 벌고 막 많이 버는 것처럼 나와서 씨발 이 새끼 어떻게 씨발 앉아서 씨발 처먹기만 하고 주바리만 터는데 돈을 저렇게 번다고? 못 참아. 개새끼 나락가는 거를 내가 보여주겠어. 널 내가 나락으로 끌고 보낼 거야. 막 이러면서 악플 달잖아. 막상 진짜 발을 들이면 쉬운 게 아니야. 젠더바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뭐가 됐든 간에 쉬운 일은 없어. 그 일이 정말 쉽고 많이 벌어. 그건 다 사람들 그 일하지. 유튜브 하는 것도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왜 다 그만두고 왜 다 방송하다가 몇 년도 못 가서 그만두고 그러겠어. 그 왜 한창 아프리카도 성소수자라는 타이틀을 달고 방송한 사람이 없었어. 나 때는 내가 두 번째였고 게이 뭐 이런 것도 없었어. 갑자기 막 레드오션으로 변할 때가 있었단 말이야. 근데 그 사람 중에 지금 남은 사람 몇 명 있어? 백 명 중에 한 두 명 살아남았을걸?